여러분, 한국에서 부를 쌓는 옛날 방식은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단순히 월급만 모아서는 살 수 없는 사회, 바로 금융자본주의라는 거대한 파도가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자산을 결정지을 단 하나의 법칙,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요. 오늘 분석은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옛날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잘 살았다면 이젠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잘 사는 세상이 온 겁니다. 경제평론가 윤지호님의 이 한마디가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모든 걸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생각의 틀을 완전히 바꿔야 할 때가 온 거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 주식시장의 지각 변동을 이해하기 위한 오늘의 로드맵입니다. 한 시대의 종말에서부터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흐름까지 하나씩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근로소득 시대의 종말, 그리고 금융자본주의 시대의 시작. 이제 우리나라도 성숙한 선진국 경제로 들어서면서 월급만으로는 자산을 불려나가는 게 거의 불가능해졌다는 냉정한 현실을 우리가 먼저 마주해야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차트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한 나라의 경제 규모, 즉 지디피 대비 주식시장의 크기를 보여주는 건데요. 한국은 이제 겨우 일 배 수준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일본은 일 점 육 배, 미국은 무려 이 점 사 배나 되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성장 잠재력이 아직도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다는 강력한 신호인 겁니다. 금융자본주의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증거죠.
사실 이런 변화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죠? 한국은 이미 미국과 일본이 먼저 걸어갔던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탐욕은 선이다를 외치며 주주가치를 맨 앞에 내세웠던 미국, 이천십 년대 아베노믹스로 기업 지배구조를 뜯어고쳤던 일본처럼 말이죠. 이 과거를 제대로 알아야 미래가 보입니다.
그렇다면 완전히 새로워진 이 시장의 게임 룰은 과연 뭘까요? 예전 방식으로 투자해서는 더 이상 이길 수 없거든요. 모든 것은 바로 이 강력한 하나의 공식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주식 가치는 숫자 곱하기 내러티브. 오늘 내용 중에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거예요. 주식의 가치는 이제 단순히 눈에 보이는 숫자, 그러니까 실적이나 현금 흐름만으로 결정되지 않아요. 그 회사가 가진 탄탄한 숫자에다가 미래에 대한 강력한 내러티브, 즉 꿈과 이야기가 곱해질 때 그 가치가 폭발적으로 커지는 거죠.
그리고 이 공식이 힘을 받으면서 드디어 지긋지긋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낮은 주주환원, 복잡한 지배구조 같은 낡은 관행 대신에 이제는 주주를 진짜 파트너로 대우하는 기업에게 시장이 코리아 프리미엄이라는 상을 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엄청난 변화죠?
이게 우리 같은 투자자에게는 뭘 의미할까요? 그냥 코스피 지수 사두면 오르겠지 하던 그런 수동적인 투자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소수의 승자가 시장의 과실을 독차지하는 아주 철저한 차별화 장세가 시작된 거예요. 이제는 진짜 옥석을 가려서 집중적으로 투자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숫자 곱하기 내러티브라는 공식이 실제 시장이라는 경기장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가장 뜨거운 두 섹터를 비교해보면 아주 명확해집니다. 이건 마치 숫자의 챔피언과 내러티브의 챔피언이 벌이는 세계의 대결 같아요.
라운드 일. 먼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압도적인 펀더멘털, 즉 숫자로 승부하는 챔피언들입니다. 화면의 표를 한번 보시죠. 반도체는 말 그대로 폭발적인 이익 성장으로 우리 코스피 전체를 먹여 살리는 엔진 역할을 하고 있고요. 조선업은 돈 되는 엘엔지 운반선 시장에서 거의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최근에 어떤 엔진 회사는 영업이익률이 무려 이십오 점 육 퍼센트를 찍었어요. 이건 뭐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통장에 실제로 찍히는 막대한 현금 그 자체인 거죠.
자, 이제 라운드 이. 이번엔 미래에 대한 강력한 비전, 즉 내러티브라는 무기를 들고 나온 도전자들을 만나보시죠.
현대차의 스토리는 정말 한편의 영화 같습니다. 이건 더 이상 자동차를 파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천정부지로 솟는 미국 공장의 인건비를 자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최첨단 로봇으로 해결한다는 엄청난 구상이죠. 만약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성공적으로 상장까지 한다? 그럼 복잡한 순환 출자 문제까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기폭제가 될 수 있어요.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면 현대차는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완전한 테크, 로봇 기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내러티브가 대체 언제부터 위험한 투기가 되는 걸까요? 반도체 회사들과는 달리 로봇 분야의 많은 기업들은 아직 실질적인 숫자가 없는데도 시가총액은 어마어마하거든요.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는 짜릿한 모험이 되기도 하고 아주 위험한 도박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숫자와 내러티브가 치열하게 싸우는 이 새로운 전쟁터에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실전 투자 전략입니다.
제 이십 년 경험에 비춰보면 이럴 땐 균형 감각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포트폴리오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탄탄한 숫자 주식으로 안정적인 방어선을 구축하고 한 삼십 퍼센트는 내러티브 주식으로 미래 성장에 베팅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변동성을 막아줄 방패이자 결정적일 때 쓸 수 있는 총알이죠.
아니, 시장이 좋다는데 왜 현금을 가지고 있냐고요? 시장은 마치 몇 달 동안 쉬지 않고 전력 질주한 단거리 선수 같아요. 언젠가는 숨을 고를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현금을 보유하는 건 비관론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스마트한 전략이죠. 시장이 과열될 때 내 자산을 지키는 최고의 방패이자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좋은 주식을 헐값에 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현금이니까요. 그리고 이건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함정들입니다. 실적도 없이 테마만 보고 코스닥 종목에 달려드는 거, 이 주식은 영원히 오를 거야 같은 맹목적인 믿음, 특히 조심해야 해요. 코스닥 시장에는 아주 그럴듯한 이야기를 가진 좀비 기업들도 정말 많거든요. 현금 흐름이 아예 없는 회사들이죠. 이건 뭐 지뢰밭을 걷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좋지만 이것 하나만큼은 반드시 가슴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금융자본주의로의 대전환. 이건 잠깐 불고 마는 유행이 아닙니다. 다시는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 비가역적인 한국 경제의 구조적 변화입니다. 더 이상 이 흐름을 외면할 수 없어요. 게임의 룰은 이미 근본적으로 바뀌었고 이 새로운 파도에 올라타는 사람은 기회를 잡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뒤처지게 될 겁니다. 윤지호 평론가가 시장을 경마에 비유했죠. 소수의 승자가 판돈을 모두 가져가는 마이너스섬 게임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시장에 참여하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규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서 잘 투자하는 그 소수가 되어야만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숫자 곱하기 내러티브라는 새로운 법칙에 대해 깊이 알아봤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위에서 여러분의 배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